Too competitive. Had a wrestling match from Mount Everest, leaving as prey I could chase off the predators. You can't run with me, little boy, you too delicate. Hold up!
이거 fake예요. 기만이어서 당하죠.
섬광이, 와, 섬광이.
아, 진짜 영리하게 이거 기만으로 GodDead.
아, 근데 이게 상대가 들어왔을 때 뭐 또 이제 수비적으로
오우.
오.
움직이면 조금 더
헤드헌터 못 쓰는 시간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예.
아, 볼 데가 너무 많아요.
제압이 되는 순간부터 헤드헌터 안 되면 사실 힘들어요, 위치가.
엑시 둘?
오!
오?
잠깐만.
아니, 와.
자, 중력의 샘이 좀 빨리 빠지겠는데 시간 충분히 벌었어요.
2대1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을 잡으러 오는 턴에 장전하기 위해서 썼고요. 잠깐만요!
와!
엑시!
아니!
야, 이런!
와! 이거 자금 굴리려고 텍스처 선수가 엑시에게 팬텀을 받은 상태인데 좀 타격이 큰 라운드긴 하거든요. buy 라운드가.
네. 총알.
아하!
예, 있습니다.
그리고 스킬이 지금 아직 남아있는데 플래시
예.
거기다.
드라이브를 쓸 수 있는 각만 나온다면 지금 GodDead가 잡아내서 그렇죠, 균열을 만들어내긴 했거든요.
여기 에스페란자 위치를 모를 거예요. 예, 그렇죠. 에스페란자 위치를 몰랐고, 예, 긴 총이라.
아, 한 명 더.
죽더라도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와.
오!
오! 월 샷으로 텍스처가.
이미 다 죽어버렸. 야, 근데 또 저걸 또 빼면서 브레이킹을 제대로 했네요.
배치가
자, 위치 계속해서.
예, 인킹이 잡히면 난리 나요?
아, 찍혔죠? 오!
오, 둘? 관통?
아, 이러면은 조금 애매해요. 일단 엑시아 뭐 들고 있습니다만, 아, one tap 되면,
네.
어우, 145.
오, 박난. 자, 여기까지 왔어요. 자, 배지.
근데 엑시에게 턴이 넘어갔어요. 그렇죠?
오호. 자, 일단 왼쪽 각부터 지우러.
엑시 대략적 위치는 알 건데!
총구가 보였어요 이거. 아, 엑시!
아하!
이게 담원기아가 속도를 올리고 있질 않아가지고 예상이 전혀 안 되는. 오?
와, 배지 진짜.
야, 배지 끌어치기 진짜.
오늘 마샤레드 벌써 두 번째 오네 배치.
아니, 저거를 끌어치면서 헤드를 때리는 게, 와.
이거 미니맵 찍힌 거 조심해야 돼요, 박난.
자, 일단 섬광 터널 쪽으로 불러주면서 박난.
네, 헤이트가 각을 잘 잡아줬죠. 그렇죠?
지금 안 붙으면 해체는 불가능하거든요.
아, 에스페란자 위치가 너무 좋아요.
뒤에서 봤어요. 그리고 한 명 더 에스페란자.
예. 그리고 이제 들어가 있는 저기 박난의 위치를 약간의 변수로 쓰겠다.
와, 봤어요.
이거 장막 올라가기 직전에였기 때문에 배지에게 노출됐죠?
이거 무조건 맞는 플래시 드라이브 짧게 들어갔었고.
자, 거기다 섬광.
근데 이게 변수였어요.
예.
일단 파편탄으로 묶었어요.
자, 이거 묶이기만 해도 묶이. 아, zunba!
아, 이거 박난이 두 명 자면서 비설대고.
4대2.
아, 이거 늦었어요.
근데 zunba. 자, 시간이 애매한데요.
아, zunba!
zunba. 자, 일단 해체 시도. 하지만 옆에서 보여요.
근데 위치를 알려주겠는데 역작 타이밍 잠시만요.
와, 역작? 자, 이거 좀 무서운데요? 텍스처의 역작은?
이거.
코팅이도 돼. 잠깐만요.
오!
와, 쪼갰어요. 쪼갰어요.
이러면 자,
이러면은 진짜 돼요?
자, 근데 일단 해체 중.
엔트리가네. 자, 오픈!
우와, 텍스처.
아, 이거 너무 큽니다. 아까
와, 이번에 GodDead 제로 포인트를 통해서 한 명 확인.
근데 오늘 GodDead 되게 좋은데요?
하지만 텍스처가 잡아냅니다. 자, 킹 숨어있어요. 숨어있어요. 와! 킹 하나.
킹!
자, 위치. 아하.
와.
자, 이거 갈 땐 가더라도 신경절도로 B에 대한 인지는 좋고 이거 zunba가
야, 이거 신경절도 때문에 변수 생겼어요. zunba가 돌아왔잖아요. 무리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팀원
아, 이거 뱀이빨 때문에 설치 위치가 바뀌면 각이 나와요.
취약. 와! 취약에 걸렸어요, 헤이트 선수.
이걸 이기네요. 와.
야, 대단한데요. 자, 절야광입니다. 이건 정말 뭐 샷으로 이겨내고가 아니라 정말 전략 그 자체로
그러니까
네.
절야광.
많은 심리전.
자, 무력화 명령 사용됩니다.
근데 이게 걸리더라도 사이버 감옥을 미리 올려놓고 기다리고 있는 거라.
뒤에 파편탄. 예, 이거 못 막아요.
세트에서 하지만 킹.
예, 왜 못 막냐면 지금 백사 오른쪽 은신처 스킬 다 지고 들어가는 거라 위치가 뻔해지거든요.
오.
네.
zunba가 이걸 의심. 아!
아!
zunba가 원래는 복도 쪽으로 나오는 병력을 체크하다가 스킬 지원해주려고 돌렸을 때 또 나왔어요.
자, 배트 선수는 끝까지 견제. 야.
아, 네, 이게 안
아, 이마저.
네.
되면 오늘 plan B도 없어요.
자, 일단 섬광을 많이 맞았습니다만, 오,
아, 야,
와, 오늘 GodDead가 이 짧은 플래시 드라이브 이득 많이
GodDead 중문은
야,
챙깁니다.
그렇죠. 3kill.
GodDead!
자, A 사이트.
문이 닫히기 전에 이거 입장 금지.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배지가 안 잘렸으면 저 담원기아가 이렇게 빠르게 여기를 안 갔을 텐데.
아, 먼저 봤네요, zunba 선수.
아, 사냥꾼의 분노로 옐로우만 지어준다면 사실 피라미드는 무혈 입성이기 때문에 문과 동시에
아, 진짜
아, 이거
이게 문 여는 타이밍과 사냥꾼의 분노가 맞물리면은 피하는 도중에 움직임 때문에 샷을 아예 못 쏴요, 옐로우 쪽이.
잘하네요. 예, 그래서 결국에는 한 달 뒤가 중요하다고 본다면 담원기아가 이렇게 시즌 초반과 달리 매주 매주 업데이트가 이렇게 빠르게 되면 진짜 DRX 긴장해야 됩니다.
배지가 그래서 미드로 나간다면 얘기가 다를 텐데 아직 못 나갔거든요.
예, 눈 멀어요. 이거 빼고 못해요. 두 명.
자,
하나.
네, 킹.
이러면은
자, 베이스 쪽에서 한 명. 하지만 에스페란자.
아, 이러면 안 돼요.
오!
팬텀!
예, 그러니까 이렇게요.
빠르게 뒤를 돌았습니다만 텍스처가 자, 엑시까지 도와주네요.
예,
자, 이어서 TS 총기를 가져가나요?
잡으러 가야죠.
아,
아우!
아, 예, 안 만나겠네요.
아, 뒤로 멀어지네요.
zunba가 영리하게 장막으로 이걸
와, 월 샷!
텍스처!
쐈어요?
이야, 진짜 반응이 어마어마하게 빨랐는데
진짜 빨라요. 그리고 엑시 좀 더 파고들었고요.
와.
사실 zunba는 약속대로 버티면서 한 명은 데려가긴 했는데 이선의 요루가 너무 빨리 퇴근해버려가지고
네. 여기 TS.
변수는 그렇죠. TS가 동구 몰랐죠? 투자하면서 불러들이기에는
나 이게 main에서 맞을까봐 설치 위치 바뀐 게 플래시 드라이브 하나가
GodDead!
이걸 놓쳤어요.
자, 고각으로 던지는 GodDead 플래시 드라이브
피해야죠, 피해야죠. 자, 맥시가 대신해서
사운드 들었죠?
텍스처가 의심을 해요.
사운드 들었죠 이거?
보고 있는데, 와!
아, 설치자만!
근데 설치돼요. GodDead 혼자 막을 수가 없어요.
자, 설치. 자, 1대1이에요.
와,
나
아,
텍스처!
텍스처!
텍스처! 3kill.
또 한 번!
장벽이.
네.
이게 영리한 게 세팅이 일부러 오퍼 사운드를 내고 머리를 안 내미게 만들고 총을 바꿔서 들어온 거라서 피라미드 뒤에 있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아, 이것도 잘 밀었네.
자, 이거 각도가 아래쪽에 앉아
오, GodDead!
아, 네.
있었어요.
갓대도 오늘 센스가.
자, 여기다 우리도 구덩이 A 사이트입니다.
아니 급하거든요.
근데 이미 한 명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에요.
네.
아, 네, 헤이트가 이걸 잘 났네요. 근데 지금 main을 밀지 못하면 결국에 애매하고 엑시가 계속 뒤에서 안 잡히면서 영리한 거라.
그렇죠. 이제 헤이트 선수가 본인의 구덩이 안에서 계속해서 좀 활공하고 있는데 보였어요.
네. 근데 오늘 담원기아 너무 잘하는데요? 야,
아, 헤이트!
아, 헤이트!
헤이트까지!
자, 뒤에 봤어요. 하지만 갓댓
예, 근데 시간은 많이 끌었는데 조금 이제 들어오기 직전에 잡혀가지고.
선수가 들어가려다가 접었습니다.
예,
자,
오?
이러면 방난이 열리죠.
텍스처 뒤를.
그리고 방난이 열린 대로 킬만 만들어준다면 케이브 이길 수 있는데.
예, 방난.
킹 잘 나왔었어요?
그렇죠.
어, 방난!
이게 열리죠.
방난!
그러면 다시 텍스처가 열리고.
자, 2대1 됐습니다.
예, 이러면 뒤에 사운드 들리니까 텍스처도 봐야 되고.
일부러 앞뒤로 같이 오겠다.
예.
아, 헤드헌터가
와! 이거 아까 봤을 땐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야,
있죠. 하지만 성당 먹었습니다.
예, 눈 멀었어요.
이거 취약이라서 밟고 들어오면서 몸샷 맞아서 가거든요.
예.
그렇죠.
와, 헤이트 피라미드의 숫자는 발사운드 들었지만 계단을 그렇죠, 백업왔기 때문에
오,
아, 오늘 텍스처의 에임이
이것도 무난하게 막힐 수밖에 없죠.
매서워요, 매서워요.
헤드헌터가
자, 근데 한 명
예.
예, 놓치질 않아요.
더, 두 명 남았습니다. 온슬레이어즈.
예.
어우, 킹.
근데 그러면서 또 이제 아스트라가 뒤로 돌고 있어가지고.
시간만 벌어주면 되거든요.
예.
피라미드에서 헤이트는.
함정 깨졌다는 사운드만으로도 한 명이 뒤를 볼 수밖에 없을 때 영리하게 main이 아니라 엑시가 중문으로 도네요.
옐로우 옐로우.
아, 옆쪽에서 에스페란자.
와, 에스퍼란자가 야,
이거는 팀원을 믿는 포지. 예.
와, 12대 2라뇨.
백업이
네?
좌우로 양각을 잡은 다음에 교환이 됐을 때 백업이 너무 빨랐어요.
네. 와, 중문을 그냥 나와서.
지금 이것도
예, 이게 물론
오,
아, zunba.
잡히긴 했는데
이거
창 쪽에서 대기. 오?
네, 엑시가 진짜 영리한 게 셀프 연막을 전진 형태로 쓴 다음에 결국에는 정보까지
와.
어?
주면서 잡은 거잖아요.
이거 흐른 거 못 봤어요? 못 봤어요?
근데 이거 봤어요, 봤어요.
못 봤어요? 어?
아, 근데 에스페란자.
야, 이 싸움을 이겨요 에스퍼란자가?
아, 근데 어디서?
이변이 안 만들어지면은.
와, 근데 이 와중에 박난이 미드 클리어 해가지고 이거 배치가 여기 묶이죠. 그렇죠. 묶일 수밖에 없고 근데 이런 걸 잘해요.
아하.
영역을. 와, 근데 2대 13은 상상을 못한 스코어인데.
정말 상상하지 못했어요.
아,
와!
엑시 마지막까지 깔끔.
엑시!
담원기아!
와, 담원기아 강해진다 강해진다 했습니다만 과연 그것이 온슬레이어즈에게도 통할까라는 의심이 들었어요.
야.
그런데 브리즈에서 13대 2로 경기를 마무리 지어버립니다.
Predators, you can't run with me, little boy, you too delicate. Hold up!
방해가 다 돼요. 중요한 건데 이거 가져 이러면은 담원기아가 상대의 조합에 대해 철저히
어우.
에스페란자가 zunba를 이기는 게 여기가 중요해요.
준비가 다 돼 있고요.
여기 에스페란자,
더블!
아,
총알 없어요.
아, 총알이 없어요.
여길 밀었어요.
그러면 일단 올렸어요.
근데 이거 해체 사운드를 못 들었거든요.
그래서 배지
해체 사운드 못 들었어요. 오, 그래도 배지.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킹까지.
아, 이건 온슬리어즈가 준비 잘했네요. 그러니까
자, GodDead 선수가 main을 바라봐주고 있고요. 배지 선수는 heaven입니다.
아,
예.
TS.
오, 텍스처 침착하게.
<laughs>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돌면서 시간 조율이 안 돼서
아, 지면은 답이 없어요.
지금 해체 시간까지도 어차피 안 될 거고요.
예, 총만 떨구자.
그래도
총만 이거죠.
계속 총을.
와!
와!
아니 텍스처!
너무 많이 떨궜는데요? 이런 만족의 데스죠.
아니 대만족이죠 이거는.
예. 킹 선수가 고각으로 뱀이빨 던져놓고 일부러 이 라인에 밀려고 했는데
아, 잘 나와줬네요 이건.
네.
굳이 공격 입장에서는 더 이상 싸울 이유가 없는데
와.
아, 배지.
배치가 이마저도 잡아내고
자, 두나구스를 한 번 더.
이거 온슬이 너무 좋은데요 전술이?
자, 헤이트 뛰어들면서 그대로.
예, 저지는 거 알았고.
자, 텍스처 한 명 더 잡아줬어요.
너 물렸니?
2대2.
설마
해체가 됐습니다.
와, zunba!
아, zunba.
아니 총 다 떨궜어요.
이거 안 걸리면 대박인데 안 걸렸어. 텍스처 안 걸렸어요.
자, 올라왔어, 올라왔어요, 텍스처.
이거 위에서 어우!
어우, GodDead.
어이 뭐 이거 무슨 에임이에요 이거는?
야, 예전에 버니버니가 떠오르는
욕탕을.
아니 이거 뭐예요?
<laughs> 그렇죠.
쳐도 가요.
예.
아하.
야, 무결점 사이즈예요. 아니네요. 말하자마자.
아우.
어이구 잠깐만.
<laughs> 말하자마자 둘?
<laughs> 와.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이거
네. 윈도우 쪽.
오늘 욕탕도 그렇지만 이 main
아와.
와, 백업 나와줘야죠.
싸움에서의 주도권 잡기 위한 스킬 연계들 일부러
예. 하나 더.
자, TS.
반박자 늦게.
백업.
아, 두
그렇죠.
아,
이게 필요했어요.
명이었어요, 엑시.
백업이 나올 수 있느냐.
자, 추적자 바로 눌러줍니다.
한 명 더 있구나.
있었어요,
그러면
물었어요!
있었어요.
와우!
야, 이거는 엑시와 에스페란자의 합작품.
진짜
왜냐면 지금 세이지를 통한 강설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A숏의 텍스처가 올라가만 있어도 A 강설이 이제 안 돼요. 오포에 막힙니다.
자, 좀 답답할 수 있는 다음 공격 전개가 좀 될 것 같은데요.
이건 연기인데 중요한 거는 에스페란자의 정찰자가 나가냐.
진짜는 B.
아, 썼네요.
자, zunba 대기하고
이거 뭐 이거 페이팅 알았죠?
안티.
있어요.
근데 이거 사람 많을지 몰랐죠.
아, 이거 zunba가 이미 안티 플래시가 준비돼 있어서 눈이 아예 안 멀었고, 근데 이게 이미 늦어서 장벽을 깨는 동안 시간이 좀
네. 아하.
어디 TS!
지나갔거든요.
지진강타. 어제 TS가 한 명씩.
TS! 예, 지진한테 맞았는데 한 명 잡은 게 크죠?
네. 자, 앞쪽에서 헤이트까지. 하지만 배치가 트레이드.
이거 빼기 위한 거, 빼기 위한.
예, 그래도 이렇게 빼려고 일부러 이거는. 예, 해체 사운드를 낸 거죠.
그리고 떨어지는 소이탄.
예, 자금이하면 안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자. 네. 자, 오퍼 나왔어요.
예, 이게 오포가 아!
자.
아, 이거를 네.
저걸 이거 인도하는 빛으로 있는 거 알았고 부활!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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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한 번 더.
아, thank you. 예, 갓대도 물음표.
아하, 텍스처.
근데 이거 TS가 안 보나요?
두 명 가요. 두 명은 갑니다.
일단 한 명.
예,
우와!
다 갔는데요?
세 명. 예, 이게 오늘 담원기아가 되게 잘하는 건
예.
와, 대단합니다. 일단 킹 선수가 혼자 남아서 다시 한번 총기를 아끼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온슬레이어즈가 저는 이제 어떤 오더를 쓸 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해졌습니다.
근데 이미
장막은 A인 척하고
바로 바로.
위치는 찍혔어요. 어?
자, GodDead 일단 텍스처 잡았고요.
잡았어요. 잡아. 자, 이제 오퍼 다운, 오퍼 다운.
근데 이게 에스퍼란자가 너무 오래 써가지고 위치가 다 걸렸고,
자, 그리고 서로 와, GodDead.
와, 제가 데미장 써야죠.
자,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방향 아직까지 데미장식.
아, 지나갔네요.
아, 이거는 예, 레이즈를 너무 오랜만에 했나요?
아, 온슬레이어즈. 자, 정찰부터.
예. 아, 정찰자 잡아줬어요.
잘 피해줬어요. 아, 텍스처.
야, 근데 저걸 또 나와서 박난이 예, 정찰자를 잡아주고, 그래서 저는 B로 돌렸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그리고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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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즘에
텍스처를 상대로는
이러면 욕탕도 애매해요.
점프도.
욕탕도.
자, 2명 남았습니다. 야, 욕탕 쪽에. 자, 일단 킹이 들어가요.
이겼어요?
자, 지진 강타로 한번 턴을 좀 밀어 길게 됐는데 박난.
네, 이미 안쪽에 박난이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에
예.
거기다 램프의 헤이트.
이거는 돌리는 게 나았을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네.
일부러 늦게 터뜨렸고.
아, 자, 일단 zunba 선수가 결국에는 네, 총기도 떨어뜨리지 못하고 가게 됩니다.
예. 아, 이러면은 오퍼레이터를 또 주워오겠죠?
네. 야, 이것이 정확하게 맞아 들어갔습니다.
와, 이번에 또 B 텍스처 선수가 B main으로 나갔고요.
아, 다시 한번 5%로 힘을 보여주네요.
어휴, 이거 왜 이렇게 됐나요?
어?
잠깐만요.
와!
이게 독성 장막에 예상치 못한 트리플로 팔 수 있는 구멍을 만들어놨던 건데,
예, 쇼 쪽으로 들어왔는데요.
네.
예.
그러면 이래서 변수가 생겼어요.
타이밍. 와, 줌바까지.
이래서. 근데 스파이크가 저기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와, 박난!
와, 박난!
박난?
아,
와,
와, 박난!
박난 오늘!
오늘 박난 날 잡았어요. 예, 이거
에스퍼란자 궁금하면은
아, 너무 궁금했죠?
예, 가야죠.
가야죠. 예, 궁금하면 퇴근해야죠. 궁금하면.
이게 40초 대라. 예, 아, 같은 타이밍.
아, GodDead.
이거 추적자 이용해서 피킹 나가는 타이밍까지도 완벽했고 이러면은 어우
오, GodDead 연막샷까지.
최대한
와우,
와, 이걸 또
아,
텍스처.
데려가네요. 이러면 박난도 슬슬 움직일 겁니다. 아, 둘!
와, 이거까지.
나 텍스처!
아, 근데 박난이
자,
여기는 마무리.
졌어요?
킹.
예.
킹이 들어가네요. 자, 6대 5입니다.
담원기아는 6대6 만들어야 돼요, 이거.
너 이거를 와, 이거는 진짜
와, 박난!
아니,
도박을 한 건데 박난이 윈도우 지켜내면 B는 절대 못 들어오죠. 텍스처 때문에.
그렇죠. 아니, 근데 저게 멘트도 다 못 치고 퇴근했어요.
그러니까 한정적이라서 그렇죠. 균열 들어오고
예, 균열. 그다음 엑시 들어왔어요!
아, 와, 봤어요. 하지만 킹.
와, 균열 쓰고 들어간 판단 좋았죠?
자, 구덩이였기 때문에.
자, 이거 아직 여진까지 있어서
자, 영역을 조금 더 넓혀놨습니다. 오, 그래도 헤이트!
와, 헤이트! 설치 안 됐어요 이러면.
야, 설치 그 사운드 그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자, 설치자가 제거. 4대 1의 상황에 zunba 선수가 어디까지?
예.
여기까지였네요.
근데 트레이드마크 위치가 괜찮은 데 있어가지고요.
여기 램프가 그냥 뺏기면 안 되거든요.
일단 네, 여진으로 한 번 더 각을. 자, 헤이트였습니다.
야, 근데 헤이트가 너무 잘해줬긴 했는데, 잠깐만요.
자, 어?
여기서 에스페란자가 지면 답이 없어요. 아,
오!
킹!
자, 엑시!
자, 이러면은 해체되죠.
자, 성강 맞았어요. 시간
해체되죠.
해체됐어요.
그대로.
예, 에스페란자가 지는 그 순간 이거 좀 애매했습니다.
네.
아니면 지금쯤 정찰자를 써서 빼야 되는. 잠깐만요.
아우, TS 각을 상당히 좁혀서 zunba까지.
와, 내 양각에서 잘 싸. 와!
TS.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러면은 무결점이 나오겠는데요.
오.
무결점 이거는 뭐 안 나가죠 이거.
이거 뛰면서 근접에서 긁기만 해도 가는 체력이라.
돼지 아니라.
그렇죠. 예.
자, 뒤에서 나왔네요. GodDead가 마무리하면서 무결점 플레이 온슬레이어즈입니다. 여긴 봤어요?
예, 여긴 밀리고 저지로 오는 게 둘.
여기 아 이거 2.8명 잡았는데 체력이 없어요.
야, 두 명.
스파이크 돌렸어야 되지 않나요? 아, 이거
오히려 이거 되게 아
와!
스파이크 돌렸어야 됐는데 에스페란자가 나가는 게 맞아.
이거 너무 아, 오른쪽.
아이고. 예, 이건 두 스파이크 돌렸어야 됐는데 판단을 못했네요.
네.
내줘서 싸울 이유가 없다. 그리고
아.
와.
진탕을 먹인 위치를 확정적으로 가는 건데
잠깐만. B B B.
담원 텍스처 대신 TS 잡았어요.
아니 텍스처가 이겼어. 이거 B 그럼 들어가야죠.
자, zunba 가리고 일단 보내줬는데 이거 과연 예상을 할까요?
아, 여기는 막혔고 B B B. 예.
이제 예상.
되돌격 있어. 와?
어?
박난.
자, 슬슬 배지가 출발할 때가 됐거든요.
킹이.
근데 문제는 찍고 있어요.
되돌격.
와, 이거를 이거
저 배지까지.
야, 아 배지가 이긴 게 컸네요 저거.
예, 텍스처 라인을
와.
예.
one tap에 보낸 게 너무 커버리는. 들어가더라도 이거 스킬 다 쓰고 들어가야 돼요.
예.
그렇죠. 자, 궤도일격 램프 지워졌습니다.
아, 이거 잘못 탔어요,
와.
GodDead.
박난.
확실히 숙련도 부분에서
오, 봤어요.
둘각인데 오, 랑데뷰.
오, 뺐고요. 이제 헤이트 선수 피가 없어요.
근데 피 많이 빠졌어요. 이거 잘리면 난리 납니다. 균열 타이밍 좋았고, 예, 이렇게 될
자, 일단 균열 맞지 않았고 일단 오퍼를 들고 TS.
오히려 균열.
것 같았어요. 예.
어, TS!
와.
결국에는 신의 한 수가 됐어요.
네.
A 쪽은 세팅을 그렇게 해놨거든요.
아니 이걸 전진을 왜 아니 근데 전진을 왜 나갔죠 이거 온슬?
맞췄어요. 일단 엑시가 GodDead. 아하.
이거 올라오다 찍혀
이러면은 담원기아가 와,
와우, 배지.
올라다가 타이밍이
자, 헤븐에서 배지 선수가 오퍼를 보고 있어서 엑시가 빠르게 정리.
아 근데 엑시도 대단하네요.
자, 안쪽까지 들어오니까 엑시.
와, 엑시!
자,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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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텍스처의 역작.
각 자체가 너무 유리한 각이었어요, 텍스처가.
자, 그리고 네.
어?
아우!
어우, 야, 이거
와, zunba!
와! 와!
스프레이가 조금만 더 아래였더라면 머리가 가는 거였는데.
야, zunba가 견딜 수 있나요?
봐.
고통받아, 고통받아. 근데 아, 얼굴에 빛나고 있었어요.
알았어. 아, 꼼짝이!
자, 배지. 자, 4, 2대2.
배지가 와우!
자, 엑시.
어우, 엑시.
엑시 대박 진짜! 저는 오른쪽 공간으로 돌 줄 알았는데 일로 들어오는 것보다.
근데 어느 각을? 자, 어느 각을 먼저 갈지 일단 아하, 양각 잘 쳐다봤어요.
아, 양각. 예. 엑시 또 4kill. 와.
와.
데미장식 이번엔 돼야 돼.
이거 못 탔어요, 못 탔어요?
어디 여기 길을 잃었어.
보이질 않아요.
아유, 아유, 예.
아,
어딨나요?
오늘 박난이.
그래도 헤이트?
아,
엑시라
아, 헤이트
엑시.
헤이트?
엑시. 자, 일단 궤도 일격을 피해 줍니다. 자, 옆쪽에서 바로 헤이트 선수가 설치.
중요한 거는 말씀드린 대로 이게 연막이 하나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강제로 장벽 치고 들어가는 거 말고는 지금 안 돼요.
이거 각도 들어가요, 들어가요.
각도가 너무 유리해요. 지금 이거 담원기아가.
그렇죠. 아, 엑시가 롱 쪽에서 바라보고 있었고 에스페란자.
예, 너무 유리해. 이거 경기 비벼졌어요.
와,
와,
아,
엑시.
엑시 443 quadra quadra triple.
자, 그리고 main이 진입할 수 있는 시간을 벌었고 이러면 오히려 킹이 갇히는 그림인데, 어?
야,
자, GodDead가 일단 방난.
연막 장벽,
오!
어?
어?
네, 트럭 위 몰라요. 트럭 위 몰라요.
엘리베이터 탔어, 엘리베이터.
자, 헤이트 에스페란자까지. 자, 3대3.
아, 이거를 잡네요.
야, 근데 저걸 엘리베이터 탄 걸 잡았어요?
자, 싸움 일어난 거.
그리고 TS가 돌고 있기는 한데,
이거 두 개만 해도 10초예요.
자, 일단 여진으로 한 번 더.
자, 이때 욕탕! 아, 가다 퇴근.
아, 에스페란자.
그리고 소이탄 안 돼요.
이러면 소이탄. 예, 이러면
아,
아,
시간 안 돼.
끔찍합니다.
약속된 플레이가 깔끔하게 들어가면은 해시 절대 안 되죠.
네. 자, zunba 선수만 일단 끝나면 가게 됐어요.
예. 작전 타임. 근데 여기, 아, 이거! 부활.
이러면 균열 페인트탄 가요.
자, 일단 살려요. 자, 균열 뒤에서
균열 페인트탄 가요 이거.
아, zunba.
뒤에서.
오,
자, 백업 병력들 좀 모여주고 있는데 일단 zunba가 뛰어내리는 방난 잡아냈습니다.
정원 싸움, 정원 중요해, 정원.
main이 중요하죠.
자, 여기서도 자, 이러면 매치가 만들어집니다.
정원 이겼어요, 온슬이. 와.
온슬레이어즈.
이게 main이 지지 못하면 의미가 없는데.
네.
두나구슬 때문에.
자,
아,
아,
오른쪽에서
두나구슬!
zunba!
온슬레이어즈
두나구슬 하나가! 야, 결국 다음 세트로!
깔끔하게. 와, 13대 10으로 두 번째 세트 승리를 가져가는 온슬레이어즈.
Predators, you can't run with me, little boy, you too delicate. Hold up!
앞에 있는 지금 이제, 예, 엑시의 위치가 너무 좋았어가지고요.
피해줬고, 오, 자, 숨어있어요, 숨어있어요. 자, 엑시가 자, 방난까지 서포트.
하필 그리고 이러면은 배치가 열려요.
이 아래까지 한 번 더 확인. 아, 에스페란자가 일단 걸렸습니다.
아,
그렇죠.
충분히 이거 텍스처가 노릴 거예요, 일부러.
자, 도착했어요.
여기서 내려오면 빵!
텍스처, 텍스처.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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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나도.
예, 생각보다는 많이 못 잡았어요.
네.
야, 킹!
와, 킹!
오케이.
어느 정도 속공에 대한 대비는 되어 있고요.
와, 텍스처 헤드헌터로 일단
야, 근데 이거는
그리고 레이즈의 백을 빨라, 박난의 백을 빨라서,
릴레이 볼트가 약간 미스가 났거든요.
릴레이 볼트. 오, 빨랐어요.
오, 배지!
킹과 배지가 각각 잡아냅니다. 자,
와,
와,
이어서
배지.
이거를!
배지 줄 쪽에 올라와 있는 엑시입니다.
예, 워낙에 B top 쪽을 수비하기 위해서,
어허.
<laughs>
예, 쇼티를 들었던 것 같은데, 아,
와,
아, GodDead.
GodDead.
갓데드.
와,
와, 진짜 빨랐는데
아우.
근데 엑시의 위치가, 와, 그래서 에스페란자와 오늘 더블 보는
엑시. 자, 릴레이 볼트 이후에
어이?
자리였고, zunba가 밀어서 B top을,
피해가 꽤 많거든요, 담원기아가. 피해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요.
지금 안쪽에 zunba가 잡고 나면서 총기까지 바꿨기 때문에.
자, 총기 교체됐어요.
자, 여기서 쇼티 빵!
자, 에스페란자.
안 되고요.
아, 둘은 이거는.
아, 갓데 두 명의
예, 샷건을 대비해서 둘이 같이 나갔죠, 위아래로.
예.
더블 피크이었죠?
그렇죠. 와라.
반해체까지는.
반해체만 되면은 할만해요.
그렇죠.
근데 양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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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각.
아,
와, 영리해요.
아, 영리하게.
예, 그러니까 박난이 위치를 중앙으로 바꿨으면 안 됐어요.
예, A 사이트를 막기에는 좀 힘들어 보이거든요.
아,
일단 안테나라인
야, 근데
오우!
트레이드 마크. 오, 엑시.
담원기아도 대단한 게, 예.
자, 일단 배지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자, 빠르게.
근데 헤이트가 균열이 있어서 시간을 좀 끌어줘야 돼.
봤어요? 이거 봤어요?
그쵸, 균열.
자, 릴레이 볼트 진짜 잘 피해요.
아니 어떻게 다 피했죠, 배지? 무빙 뭔가요?
우와, 무슨 무빙인가요?
아니, 뭐 균열이든 릴레이볼트 다 피해요, 배지?
아죠?
와, 와!
자, 그리고 이어지는 샷까지
와, 배지! 와, 아니 최근에 봤던 네온 고속기어 무빙 중에 이거는 전 세계 one top moving.
깔끔하게 가져갑니다.
어머?
강제로 밀려고 했는데 중격의 샘 하나 때문에 묶였거든요.
네.
네온, 와,
아,
트레이드?
하지만 박난
근데 이거 수비가 할만하거든요. 근데 이게 또 밀리면?
근데
들어가요.
아,
서로 트레이드
트레이드가
트레이드!
완벽해요.
아니 온슬이 일방적인 트레이드 각을 봐가지고.
3대2.
초반에 텍스처가 많은 킬을 가져가지 못하는 경기의 시작이 되다 보니까 결국에 온슬레이어즈가 이제 길게 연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연승을 이어가고 있는 온슬레이어즈입니다. 뭔가 색감이 굉장히 뚜렷한 것 같아요.
네.
온슬레이어즈가. 자, 그런데
와,
와,
에스페란자.
에스퍼란자.
에스페란자! 추월 차선 정말 중앙선에서.
근데 이거 오, 스프레이 헤이트.
자, 헤이트까지. 아, 좋았어요. 자, 옆에서 기통이 너무 길어요.
어?
와, 킹.
와, 킹 잠깐만요. 킹이 잡으러 가야죠.
자, 여러분 킹.
됐고.
뒤에 있어요.
장전 타이밍, 장전 타이밍.
장전에.
놓쳐.
근데 설마. 잠깐만, A 다리, A 다리.
아! 설마.
근데 킹은 여기를 의심을 안 해요.
아우.
아! <laughs>
인지를 하고 있었거든요, 애초에.
네네네.
어?
어?
자, 와.
킹이
네, 지진강타를 통해서 좀 뒤쪽으로 물러났습니다. 하지만 설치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근데 zunba의 위치가 조금 매서운 위치여서 이거를 이쪽까지 보면서 들어오기가 텍스처 입장에서 쉽지가 않죠.
아, 이거 애매한데요? 네, 그렇죠.
그
총구가 좀 빨리 보여요.
저라면 이거 오퍼 세이브 해야 될 것 같아요. 오퍼 그냥 이거, 오퍼 세이브 해야 되는데 이거 떨구면
와, zunba.
아, zunba!
와, zunba.
이러면
야, 피킹도 일부러 대각으로 나가가지고 이게.
비탑을 먹는 게 main입니다.
오!
아,
<laughs> 나는 역작 안 써.
아, 역작은 역작은 거드는 거고 나는 벤달이다.
근데 이게 오히려 오포각을 아, 이게 우리는 예.
벤달이다. 그렇죠. 사실 이 비탑을 위해서 킹이 아래쪽에서 건드렸던 거라서요. 이거는.
와, 이거 파편탄으로 박난 선수까지 보냈어요.
어우, 이
<laughs>
아, 텍스처의 헤드헌터.
와중에
역작인데요, 거의.
담원기아는 작전 타임을 걸어야 될 거예요.
와.
이미 7점은 줬지만 거기에 만약에 궤돌격까지 투자가 된다면은, 그렇죠.
아,
아,
이렇게 되면은 연결 라인 먹죠.
흘렸어요.
들어가요.
아.
밀어버렸어요. 밀어요. 그리고 킹 선수가 박난을 이겨내면서 A사이트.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지진강타면은 사이트 안쪽 밀리고 안테나도 프리 패스가 됐어요, 덕분에.
네, 헤이트 잘 버텼거든요.
오, 배지!
아, 배지.
아, 근데 배지가 지금도 이제 그 옵저버엔 안 나왔는데 정보 브리핑을 꽤 해주는데요 지금? 와,
거의, 아,
아,
배지
<laughs> 거기다 샷까지. 자, GodDead 선수의 지진 강타와 함께 그리고 배지 선수의 빠른 추월차선과 함께 완벽하게 먹었습니다.
텍스처!
킹? 아,
와, 킹. 자, 근데
아, 오늘
킹!
한 명 더 있어요.
킹이
자, 엑시가 있었습니다.
이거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엑시 도망가야 돼요.
자, 릴레이 볼트 그리고 무력화.
예, 무력화 명령, 예, 무력화 명령 때문에 보고가 안 됐고 이제나 켜졌습니다.
아,
방향이, 와, 에스페란자와 박난.
그러면은
잠깐만요. 데미장 샷, 아우, 됐어요.
자, 그러면 박난.
몸에다 꽂았어요? 오히려 아, 킹이 영리하게 진짜
와, 킹.
아니 이 무빙이 좋아.
나와야 돼요.
아니 이
아,
에스페란자.
무빙이. 그리고 뒤에서 지금 보시면은 스카이 연기의 섬광 폭발이 예, 기가 막히게
와, 한 명씩 다 정리.
그리고 zunba의 연막인 똑같이 갚아주고 있습니다.
들어와요. 아, 총구 보였어요.
온슬레이어즈가.
총구 보여. 아니?
와.
예.
자, 일단은 서로.
이거 안 떨궈도 되는 건데 여하튼 뭐 유리하니까.
네.
가더라도 뭐
자, 엑시만이 혼자서 미드 쪽에 남아 있습니다.
잡으러 가야죠. 식당 뛰어야죠. 뛰어야죠. 기절.
네온에 대한 대비는 이거는 좀 안 된
어?
아,
느낌. 어우,
<laughs>
와!
아이 설마, 에이 설마 이거.
어?
엑시는 도망 다닌 게 아니라 잡으러 다닌 것 같아요.
와라 와라 와라.
예,
역으로 맞은 거라서 안에 메꾸기가 힘들어 보여요 이거.
자, 일단 TS 맞은 이후에 들어가요.
예, 좋은 자리 비탑 여기 뺏기면 끝나요.
zunba.
아, 저지가
아, 이러면 1대
자, 탑.
졌어요.
11이에요. 1대 11.
자, 두 명 남았습니다. 담원기아.
나가질 이유가 없죠. 나가질 이유가 없습니다 이거는.
자, 한 명씩 좀 끊어볼 생각인 것 같은데 시간이.
근데 문제는 GodDead의 위치 아케이드 때문에.
예, 예, 그리고 소이탄도
아, 균열. 오!
어?
잠깐만요. 둘이 왜 갔을까요? 잠깐만요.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예,
아, 그래도
가셋.
지금은 뭐 너무 승리에 취해 있는 온수리의 입장이었는데,
GodDead.
나는 쇼티.
너도 나도. 아,
쇼티!
예,
<laughs> 전.
GodDead 와 끝까지
자, 일단 균열을 맞았는데 엑시!
오!
시간.
시간 딱 때리죠.
잠깐만요. 반해체가 됐었는데.
딱 돼요. 딱 돼요. 딱 돼요.
아, 대단하네요.
와!
예. 봤어요. 왔다는 사인 줬고,
네.
이걸 나가나요?
자, 배지가 일단 한 명.
아,
그리고 헤이트 트레이드.
시간이 30초대라서
배지 연막샷
다른 선수와
이거 top 봐야 돼.
해줬고,
Top 쇼티.
탑. 아!
아!
아,
TS!
그리고 클래식 버려야 할 거예요. 클래식으로 바꾸면서 이거는
그리고 main 쪽으로 또 돌았어요, 킹이.
아, 또 잡았어요.
자, TS, TS, TS!
TS. 아, TS!
아, 비탑을 안 뺏기네요.
아!
네.
온슬레이어스.
아,
여기서 나오는 거죠. 꿀팁 알려주네 TS가.
그러니까 온술도 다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건데요.
자, 오, 두 명, 두
예.
어.
명.
아, 졸은 커요. 이거
아하,
야,
돈, 아니 이거 돈 땡겨 쓴 거라.
갓데드까지.
문 닫힌 거 몰라요. 문 닫힌 거 모르잖아요. 어?
오, 텍스처. 봤어요, 봤어요. 일단 긁혔고.
안 싸워줘. 아, 킹은 안 싸워줘야 돼요. 아, 이거 기다렸어야 됐는데.
텍스처. 일단 파편탄. 자, 고각폭. 성강. 아하, TS.
와, 1대1.
아, 자, 이러면 저지와
스펙터를 먹을 수는 있긴 해요. 먹고 나가죠 이거? 오히려 어?
자,
어, 가요! 아! 아니!
온슬레이어즈.
와, 이거 텍스처 깜짝 놀랐죠 이거.
박난. 일단 배츠 선수를 잡아냈습니다.
네, 밑에 TS TS
자, 이거
자, 제로 포인트
TS.
아,
아,
지키면서 파편탄.
파편탄
TS가
자, 거기다 안쪽으로 들어온 킹.
킹!
이거 와.
킹.
와, 텍스처!
역작, 역작. 자, zunba 이제 도착했어요.
연막 이용할 거 많거든요 아직.
자, 소이탄 다시 한번.
근데 측면에
저지라.
다시 한번.
아,
아, 마무리.
역작의 텍스처.
이거 무조건 이겨야 돼 헤이트가.
경기 끝납니다.
헤이트, 헤이트, 헤이트.
배지가 아, 헤이트!
아, 이러면
자, 그다음 두 명입니다.
아, GodDead.
카텐. 자, 하지만 에스페란자.
근데 이거 아래를 모를 텐데 모르잖아요. 아래.
킹, 킹, 킹.
아, 랑데부 좋았고,
피했어요, 피했어요. 자, 그렇죠.
예, zunba 잡혔어요?
아직까지 빠지지 않은 상황의 엑시. 자, 이러면 설치가 돼요.
위치가 난감하긴 한데.
물렸어요.
중력으로 한 번 더 피해주고.
비탑을 뺏기겠는데요.
자, 킹, 킹. 자, 해체 중이에요. 가야 됩니다.
아, main
아,
자, 텍스처,
해체돼요.
해체 됐어요.
텍스처 해체됩니다.
온슬레이어즈
이걸 역전하네요, 온슬레이어즈.
첫 번째 세트 어마어마한 타격으로 맞았었던 온슬레이즈였습니다. 하지만 이를 이겨내고 결국 강한 팀 담원 기아를 상대로 2대1 스코어를 만들어내면서 오늘의 경기 승리를 만들어냅니다.
Too competitive, had a wrestling match with Mount Everest, leaving as prey I could chase off the predators. You can't run with me, little boy, you too delicate. Hold up!